그러니까 대충 다듬어서 이제 inspection 받고 넘겨.
음.
<laughs> 그렇게 하고 하면서 이제 요런 거 요런 거 이제 하잖아, 이렇게.
음. 음.
요걸 이제 해봐. 뭐 요렇게 먼저 청소부터 하라 그 말이야, 내 말은.
음.
그러면서 모양이 나오면 나중에 이제 알려줄 테니까.
이렇게 잘라, 이렇게 이렇게 잘라야지.
어.
그 그거 기다 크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야. 이게 언밸런스가 맞아야지.
음.
밸런스를 맞추면 돼, 밸런스.
여, 그리고 여기하고는 너무 지금 크죠?
예.
그러니까 여기에 맞는 화분을 심어요.
그렇게 지금 사이즈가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나무 크기에 따라서 화분을 이제 정해, 우리가.
어떤 사람들은 나무 그 이제 큰 화분에 심어주면 돈을 더 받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큰 화분에다 심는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해.
무조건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게 밸런스가 맞아야 맞아야 이게 나무도 이쁘지.
우리는 양심적으로 해, 한마디로. <laughs> 그래.
힘들어요. 중노동이야, 중노동.
뭐가 중노동이야?
중노동이지 뭐요? 당신 옛날에 아시아 아줌마 그거 하는 거 안 봤어? 나는 새벽바지가 여기 뭐 하면 자기는 앉아서 나무 만들면서 왜 이만큼밖에 못해 하는 거 똑같지?
응.
당신은.
그래도 그렇게라도 해주면 감사하지. 이제 이건 처음에 하면서 하다가 이제 숙달된 조이가 되는 거야, 이게 자꾸 하다 보면 아, 요건 요령이 생기고 이제 아, 요건 이런 얘기였구나. 지금은 무슨 얘기 하는지도 몰라, 이제 밸런스 맞추라니까. <laughs> 그렇잖아? 보기가 좋으면 돼. 일단 내가 보기 좋으면 남도 보기 좋잖아. 이 모양을 갖다 이쁘게 하는데 분재는 원래 그 산에 있는 나무들 있잖아.
네.
그 나무에 그 아주 오래된 나무에 그 모양을 따가지고서 축소해서 만든 거야, 우리가. 그래서 보통 이 자연의 나무 이걸 많이 봐, 우리가. 모양이 저렇게 나오는구나, 이게 자연. 우리 와이프도 처음에는 막 이런데 막 벌레 나온다고 막 싫어하고 그랬었어.
음.
무서워서 그런 거 모르니까. 근데 지금은 다 지렁이 나오면 잡아가지고 꼬꼬야하고 닭한테 줘버려. <laughs> 꼬꾸들이 와서 먹고 그래. 그 닭을 키웠었어요. 그래서 열세 마리.
이거는 여기다 심어요?
아니요.
밑에를,
밑에 여기를 잘라주세요.
밑에를 이렇게 펴. 자, 그냥 노는 게 아니고, 내 말은 봐봐.
음,
이 흙이, 흙이 좀 통 이러잖아.
음,
이거 할 때 이렇게 피라고 이렇게 피면서 이렇게 넣으라고.
음.
이렇게
뿌리 너무 큰 거 아니에요?
크면 좀 자르면 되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너무 크지? 맞아. 그러면 이렇게 약간 자르고 해서 뿌리를 뭉치면 안 돼. 피해야 돼. 이렇게 펴서 균형을 잡는다고.
음,
바란스를 이렇게 놓고 이제 이렇게 먼저 한 다음에
지금 봐봐. 여기 보세요. 여기 이렇게 해놓으면 아무 이거 안 돼. 이거를 다 터, 뜯어내야지 돼요.
음, 근데 장, 장같이.
여기, 응, 응, 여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을 다 뜯어내야 그거 되지.
음, 그래가지고,
이 노란한 거 보여? 이런 거?
음,
노란 것은 보여요? 노란 것은 뜯어내야지 돼.
이런 거. 지금 분재 배운 지 한 시간 만에 그 정도 하면 많이 배운 거예요. <laughs> 우수 학생이네. <laughs> 음. 자꾸 보고 이제 익히다 보면 아, 이게 이쁘구나 하는 걸 알게 되지. 그리고 이제 어, 금방 우리가 이제 될 수 있는 게 있고, 또 안 좋은 것은 우리 키우면 되니까. 그래서 한 이, 삼 년 키우면 바로 커. 이, 삼 년만 커도. 지금 겨울이기 때문에 겨울에는 비료 주면 막 크면 안 되잖아, 이걸.
음, 네,
비료를 하면 안 돼, 겨울에는. 그리고 봄에 거름하고 가을에 하고, 그 다 때가 있어. 그리고 봄에 쓰는 거름 틀리고 여름에 쓰는 아, 틀려. 내가 제일 처음에 저 대식이네라고 루이스빌에 박정호 씨가 분재를 했어.
예, 네,
가는데 뭘 좀 알려주세요 했더니 밭에 거름부터 하래. 이, 이 하는 거. 걔 계속 노가다를 갖다 한 삼 일 했어.
음, 음,
일당 받고. 그래서 거름 섞는 거부터 했네.
철사 하는데 이거 나무 모양은 얘네들 모르니까 하는 거 보라고 자기네들 그렇게 했는데 그 Spanish들이 그거 하더라고.
음,
그래서 철사 갖고 하는데 Spanish 한 두 명 일하는데 잘해 걔네들이.
음,
그래서는 열심히 하는데 어, 이상하게 철사를 갖다 감았는데 철사 감는 거 못 봤단 말이야.
음,
그 나중에 보니까 낮에는 자기네들도 이제 돌아다니 일을 하잖아.
음.
그러니까 밤에 감는 게야. 저 patio에서 patio 자기 식구들끼리 막 가면 이렇게 낮에는 이제 자기들 불 보고 그래서 아 저렇게 하는구나 그랬는데 그때만 해도 우리가 이 나무를 제대로 해야
예.
여기 이런 거, 요런 거 먼저 썰어내고 이걸 하세요.
된다는. 음.
심으세요. 그러면 시, 이거 심고 나서는 손볼 필요가 없어요.
이, 이, 이거 잘라요?
아니, 그런 거 자르는 게 아니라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비벼서 그거를 털어내라고.
예.
죽은 나무들.
이거 안 돼.
그러니까 이 나무도 보면은 우리가
자,
오 가롱짜리가 있고 삼 가롱짜리가 있어.
여기에 봐봐요.
응.
여기 어때요? 여기가 지저분하죠?
아, 예.
그럼 이거를 가위로 다 잘라줘야지, 이렇게.
음,
다 손봐줘야지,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거 다듬어야 돼 이거.
이렇게 다 잘라줘야지, 이런 거.
아, 예.
이게 예, 그렇게 해야만 이게 왜냐면 밑에 딱 방에다 이렇게 올려놓는다고 이걸
그래야.
음, 음,
우리가. 그런 그 사, 사람들이 봤을 때 깨끗해야지 이게. 음. 근데 아무리 해도 또 나가서 이제 팔잖아 이걸.
네,
팔 때 또 다듬어 내가. <laughs> 아무래도 빠진 게 생겨 하다 보면은. 그러겠지? 근데 이게 시간이 많이 걸려 생각보다. 빨리빨리 못해 이거. 꾸범이 아버지 생각나겠다.
예.
옛날에 했으니까. <laughs>
우리 아버지는 주말에 출근 안 하니까 주말에 한 번 보고.
응, 응, 그렇지. 그 취미가 아직도 생각해. 그 동네 사람들 가서 보고 그랬어?
네.
좋다 그러지?
아주 우리 아버지 그 선배들 후배들 애들 애들 데리고 주말이면 우리 집에 와요.
응.
이거 보라.
아, 우리도 그랬어. 그 어디 저 울산에 그 무슨 제지 공장 있는데 거기에 납품하는 사람이 분재를 집에서 만들어 가지고 납품을 해. 근데 그 사람이 참 잘 만들어놔. 그래서 내가 주말만 되면 그 일부러 구경 가고 그랬어. 그 집에. 그 가 아무도 없었어. 근데 그 사람 못 봤는데. 한국 사람들이 잘 만들어. 좋아하고 이거. 중국 사람들도 좋아하네 이런 걸.
아, 중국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요.
음, 그렇구만.
중국 사람들 돈 있는 집에 가면은 다 이 분재를
음. 덩샤오핑 그 회의하는데 보니까 회의 석상에 가운데 소나무재가 쫙 가운데 있대. 테이블 가운데.
거기 놓는 거는 비싼 건 없지.
가격을 떠나서 하여튼 그 사람들이 그만큼 운치가 있고 좋아한다는 얘기야 그만큼. 그지? 그 뭐 어마어마 좋은 거지. 나는 그런 걸 갖다 할, 만들 줄 아는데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는 당장 생활을 해야 되니까. Retire 하면 모를까. 난 retire를 못 할 것 같아. Retire는 이런 이거 맞 아이고 세월 잘 가고 참 좋지. 우리는 우리 부부는 이십오 년 전에 이미 retire 해서 나무 나무 싣고 막 돌아다녔다니까. 돈 벌면서 구경했더니 얼마나 좋으냐? 감사하지. 지금 그렇게 하라면 못할까? 나무 이 보면은 줄기가 이거 약간 나이가 먹은 듯 보이잖아.
응,
juniper라고 그래 이걸. 그래 이 우들우들한 이렇게 이런 느낌이 와야 돼 이렇게. 이게 매끄러우면 선인장처럼 보이잖아.
응, 응.
나무 같지 않고. 이 나무가 아주 그냥 딱 적합하다 해서 그 일본 사람들이 이제 엘에이에서 이걸 가서 그 제일 처음에 이제 분재 시작한 사람이 그걸 본 따서 한 거지. 그 분재란 것은 모든 나무가 다 할 수가 있어. 근데 이파리가 조그만해야 돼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아주 오글오글한 이렇게 아주 오래된 그런 분위기가 풍겨야 되고 그런 조건이 있어. 이파리 넓으면 안 되겠지?
나무를 골라도 이제 이렇게 그런 걸 잘 봐서 골라라고. 이파리 조그만 거.
됐어요?
아니요.
응.
나무 심을 때 여기 이런 거 심어야지.
아, 예.
그런 거. 그리고 여기 이런 거, 이런 것도 다 해주고, 여기 이런 거, 이 죽은 거 이런 거 떼어주고, 빨리 심는 게 그게 무슨 아니에요. 내가 두 번 다시 손 안 보기 했는데 그게
어이.
응. 오, 잘 됐네. 호범이 작품이네.
아이.
백 불 받아야 되겠다.
이 목소리보다 더 힘드네.
백 불이야 이게. 하루 일당이야. 하루 종일 일하지 말고 하나 하나 백 불 주고 팔아.
예.
그러면 이게 일당이 진짜야. 그러냐 안 그러냐 너.
안 그래.
어떻게? 안 그렇다니까.
아니,
어떻게 누가 백불 주고 그걸 사고.
사는 사람이 사지.
아니, 이거 갖다 팔면 어디 갖다 팔아요?
응. 이제 그 퍼밋을 내야 돼, 시에 가면.
내가 그런데 파는 거는 어디 갖다?
그런데 길을 차 타고 가다 동네 가잖아.
예,
지도를 보고 가.
예,
가서 돈 많은 동네 있잖아.
예,
동네 입구 가면 주유소가 있지.
예,
그 주유소 가서 얘기를 해. 우리가 하루에 뭐 오십 불 줄게, 좀 잘 좀 빌리자 이렇게.
예, 예,
그럼 뭐 말이 있을 거 아니야. 오십 불 안 되니까 뭐 백 불 내라든지 이런 백 불 같으면 안 해버려. 여기는. 갈 때 많은데 뭘 백 불씩 주고 하냐?
예,
오십 불 정도 주고 오케이 그러면 그냥 파는 거야 거기서. 근데 그 문제는 여기 벨트라인이나 해리안지는 못 살잖아.
예,
그 장사 안 돼. 그런데 해봐야 그게 기술이야 또. 내가 이, 있는 한 저 혹은 많이 한다면 이제 내가 알려주지. 그러고 여기 뭐 이거 만들자면 가져갈 사람이 무지하게 많아.
예.
내가 알기로.
아, 여기서 누가 사요?
많아.
그래요?
나무가 없어서 팔아.
그것이 나무가 없어서 못 파. 당신은 정확한 그것을 아니고 그냥 당신 생각을 이야기하지 마.
요새 나무값이 비싸고
하지도 이거 저기 뭐냐 지금 나무 그 저기 뭐 장사가 되지가 않아가지고 저기 그 그런다는데 나, 나 당신 남 남들이 그러니까
남들이 남들이 그래요. 남들이.
당신은 모든 세상 살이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게 그게 탈이야.
<laughs> 그래.
그냥 뭐든지
형님이 그런 게 있어요, 그.
응.
뭐든지 쉽고 뭐든지 그냥 거저되는 거.
나는 그런 게 싫다. 그냥. 고생하면 고생한다고 정신하게
목수일도 내가 목수지만은 내가 이 정도까지 되는 게 거의 목수일을 한 십 년 일하면서 나는 말로 배운 게 아니고 몸으로 배웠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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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응,
처음에 처음부터 그 한 십 년 배우니까 그러니까 웬만한 목수일도 그냥 한번 보면 하겠대.
응, 응, 응. 아,
그전에는 안 돼요, 그게.
음,
아마 이, 이 말로 잘 배워도
음, 음.
그게 없으면은 안 돼.
그게 소금이가 머리가 좋으니까 그런 거요.
내가 머리가 좋긴 뭐가 좋아. 머리가 좋으면 이 노가다에 먹고 살겠어?
됐어. 됐어. 이거 그만 너무 따지 마. 우리 그 해리 하인즈에 어? 성영부라는 친구가 있어.
예, 예.
목공이야. 자살했지 지금. 자살해서 없어. 없는데 참 착해 사람이. 안 돼. 아무리 하려도. 너무 응.
목, 목수? 왜 안 돼?
그러니까 사람마다 틀리다니까.
그때는 그때는 그랬어요. 지금은 많이 한인들이 오고 많이 뭐가 됐지만 그 당시 시절에는 그랬다.
그러니까
그냥 일이 그렇게 그렇게 많이 있지가 않았어.
누구든지 막 뭐 누가 하는 거 하면 된다? 아니요. 안 되는 거예요. 특히 목공 같은 것은 응용이 많아. 그 내가 주영이 아버지도 그러고 여러 사람 봤어. 아무리 가르쳐도 안 돼. 문, 문틀 넣잖냐, 문틀.
응,
그런데 그거 여, 여유가 없이 그냥 꽉 맞게 껴. 그런 사람도 있어. 그러니까 하는 말이 요 정도 한 원 인치 정도 떼가지고 스티로폼으로 종이 넣고 떼서 그 뭐야 빠데빠데 하라고 이렇게 하잖아. 공간을 먼저 딱 잡아놓고 기준을 아무리 얘기도 안 들어.
응, 응.
그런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나쁜 게 아니고 그런 사람도 있다 이 말이야. 그래 목공은 특히나 머리가 좋아 좋지 않으면 못해. 다양하니까 할 때마다 틀리잖아.
그렇죠.
그걸 교과서에 없는 얘기다 이 말이야. <laughs> 자기가 생각해서 하는 거지. 이 분재도 마찬가지. 정답이 없어. 이거 지금 분재하는 사람들 다 하다 그만뒀어. 거, 다 거의 다. 그 중에서 이제 뭐 살아남은 사람도 있겠지만 한두 명 있어. 한두 명.
이것도 자꾸 해봐야 알지. 똑같은 응용이야 뭐든지. 세상사가 그렇잖아. 응용하는 거지. 교과서에 이렇게 딱 이거 다 이렇게 딱 나와 있는 것도 그냥 참고를 할 뿐이야. 그래도 목공해서 다른 사람들 기쁘지 않냐? 남들 못하는 거 직접 해내니까. 그지?
그래요. 나 원래 처음에는 요리사 하려고 했어요.
응. 응.
그 요리사에서 요리를 실컷 이쁘게 해놓으면 홀랑 먹어버리면 없네.
<laughs>
에이, 저거 할 거 아니다고. 근데 그때 요리사를 배웠어야 되는데,
어. 목공이 낫지. 목공을 했으니까 너 큰 돈 만져봤지. 요리사 큰 돈 만져갔냐?
아니, 요리사에서 뭐 식당 할지 어쩌라고.
응. 요리사도 이제 일하는 사람들이 중요하고, 결국은 알고 보면
그러면 저- 그 밑에까지 잘라버렸어요, 지금.
아니, 이거. 된가?
요거, 요거. 요거 이미 거기 잘라버렸으니까 여기 밑에까지 이렇게 잘라버려.
아, 그래요?
그분이 사는 집 주인도 분재했잖아.
아니, 그 사람은 잠깐 했어요, 분재를.
글쎄, 잠깐 이렇게 무슨 캘리포니아 가서 했나? 그것도 굉장히 반가워하더라고, 분재했다고. 아, 나, 나도 분재했어. 그 몇 살이 그 사람이?
일은 둘인가? 하나인가?
어? 나이가 그렇게 많아?
많아요.
어, 나하고 동갑인가 보다? 그래?
비슷할 거예요.
아니,
공부하고 친구니까, 공부 형하고 친구니까
응? 응. 그렇지.
비슷할 거예요.
비교할 게 아니라 최공도 씨가 우리 요한이 아빠가 같은 용띠잖아.
아니?
용띠야.
한 살 어려.
아, 그래?
그, 같다고 말을 하는 거야.
응.
<laughs> 와이프가 한 살.
어, 와이프가,
그런데 몰라. 호적이 잘못됐다 그러던데?
아니, 같은 용띠라고 그랬어.
그랬나? 그러면 동갑부부야?
응, 동갑.
하여튼 사람 참 좋은 사람이야.
이 세상에 나쁜 사람이 없어요.
하여튼 용띠들은 왜 이렇게 전부 좋은 사람인지 몰라. <laughs> 용띠 치고 나쁜 사람이 없어. 고생들을 많이 해서 그런지 옛날에.
어? 이거 더 가져왔네.